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올에이마스터 올마쌤입니다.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이번 시간에는 DAVERAGE 함수를 이용하는 2월 A형 3번 문제를 풀게요. 3번이 요거네요. 자, 섬 여행, 여행경비 단위원 평균을 DAVERAGE 함수를 이용해서 구합니다. DAVERAGE 함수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죠. 자, 함수 형식부터 볼까요? 자, DAVERAGE, DAVERAGE. 첫 번째 인수는 범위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필드 번호입니다. 필드 번호. 세 번째 인수는 조건 범위. 이렇게. 이것이 D로 시작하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형식이에요. 항상 D로 시작할 때는 요 세 개가 항상 같아요. D로 시작하는 함수. 요거를 여기다 놓고 할게요. 자, 여기다 커서 놓고요. 수식 입력줄에다가 등호 적고요. DAVERAGE라고 적습니다. D, A, V, E, R, A, G, E, DAVERAGE. 가로 열고 FX 클릭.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의 범위입니다. D로 시작하는 함수의 데이터베이스의 범위는 뒷장을 보세요. 제2작업 시작할 때 어느 영역을 복사라고 합니까? 바로 그 영역. 뒷장을 한번 넘겨보세요. B4부터 시작해서 H12까지. 이것이 데이터베이스의 범위입니다. 첫 번째 범위는 외워둡니다. 자, 첫 번째 인수 B4부터 H12까지 이렇게 들어갔고요. 두 번째 인수는 필드 번호입니다. 금방 구했던 B4부터 시작해서 H12 이 범위 내에서 무엇을 구하는 겁니까? 여행경비 단위원의 평균을 구하는 겁니다. 여행경비 단위원 여기 있네요. 얘는 몇 번째 열이냐? 그걸 묻고 있는 겁니다. 자, 앞에서부터 세시면 돼요. 1열, 2열, 3열, 4열, 5열, 6열, 7열. 그래서 두 번째 인수 필드 번호는 7입니다. 자, 7 입력하세요. 7.
세 번째 인수는 조건 범위라고 그랬습니다. 힌트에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셀 범위입니다. 조건만 잡으면 안 돼요. 조건이 뭐냐면 섬여행이죠. 섬여행. 섬여행 여기 있지 않습니까? 요거만 달랑 잡으면 안 돼요. 분류부터 시작해서 섬여행. 이렇게 셀 범위다. 셀 두 개지만 어쨌든 범위입니다. 분류 섬여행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수식 결과가 나오네요. 자, 그리고 확인 누르면 되겠네요. 확인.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네, 이상으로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풀이 마치겠습니다. 구독자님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